전세계 brawler분들 안녕하십니까. 브롤스타즈를 사랑하는 남자 허숙입니다. 제가 또 드디어 얻어버렸습니다. 바로 요 버즈의 스킨 얻어버렸는데요. 보시면 요 펜리르 버즈 획득했는데요. 바로 또 얻어보도록 할게요. 오, 아주 그냥 와우 하면서 그냥 아주 멋진 포스를 뿜어내는 스킨이네. 보시면 이렇게 뒤로 돌면서 확 하고 칼을 집어던지고 아우 하고 외치는 아주 또 멋진 스킨이네요. 되게 약간 그 펜리르가 늑대죠. 늑대다 보니까 이 버즈 스킨도 원래 악어에서 늑대로 좀 진화한 것 같은데 이렇게 아주 화려한 또 목걸이도 메고 있고요. 옆을 보시면 이렇게 약간 이 번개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얼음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문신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또 멋있고, 다만 여기 다리가 너무 좀 쇼다리라는 거? 그래가지고 약간 펜리르의 포스가 좀 덜 느껴지긴 하는데 아주 또 귀여우면서 멋있는 스킨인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요 또 펜리르 버즈로 한번 또 솔로 showdown 달려보려고 하거든요. 솔로 showdown 달리면서 스킨 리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해보겠습니다. 가자! 보자 보자 어디 보자. 저기 큐브 5개짜리 보이고 일단 눈앞에 있는 거라도 좀 챙겨 먹읍시다. 또. 와, 이거 아니 이거 공격 뭐야 이거? 아니 얼음을 뿜어내네. 아니 엄청 이거 완전 크레이지한 스킨인데? 여기 다 던져주고 빨리 가자. 쑥 쑥. 저거 큐브 내 거야. 나와 나와 나와. 그러지. 먹고 던져줘. 그렇지. 아, 그러지. 아주 좋고요. 아니 이거 스킨이 진짜 뭐지? 너무 멋있는데? 야, 나와라 응가야. 응가 나와. 응가야 그만해라. 응가야 그만해. 응가야. 야, 공기 좀 채우자. 공기 좀 채워줘. 공기 좀 채워줘. 그렇지, 좋다. 아, 좋아. 응가야? 응가! 이 자식아, 응가 자식아, 응가 자식아. 그냥 바로 싸버렸죠? <laughs> 바로 똥 싸게 만들었습니다. 잠깐만, 여기서 공기 채워줘요. 좋아. 애플이면 고맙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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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이거 양각 잡힌다. 이거 약간 이거 같이 싸우게 되면 같이 공격당해요. 여기서 공기 채웠고. 아, 요렇게. 아, 요. 아, 이거 그냥 제가 일부러 좀 빠졌습니다. 왜냐면은 이거 괜히 또 궁극기 각 주다가 큰일 나요. 바로 하이퍼 차지! 따다다다. 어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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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우! 아우! 바로 잡아주고 그러네. 와, 이거 진짜 너무 멋있다, 스킨. 와, 진짜 이거 너무 간지나는데? 썩, 썩. 그렇지. 바로 꼼짝 못해. <laughs> 안녕, 친구야. 너무 멋있고. 아니, 이거 스킨이 진짜 너무 멋있다. 불. <laughs> 아니, 이거 스킨 뭐야? 아니, 슈퍼셀 진정 미치셨습니까? 아니, 이거 스킨 요새 왜 이렇게 다 잘 만들어? 아니, 이거 돈을 쓰고 싶게 만들게 계속 만드네. 어? 아주 찬양합니다. 어우, 너무 맛있어 이거. 보자 보자 어디 보자. 저기 프랭크 있다. 이건 또 프랭크 안 잡아주면 섭섭하지? 바로 그냥 가요.
이렇게 돌아주면 되지. 돌아주면 오, 깜짝이야. 와, 이거 지는 건 말이 안 됐지. 아니 이거 궁극기를 맞을 줄은 생각도 못했거든요. 그래도 잘 잡았습니다. 역시 프랭크 호구야. 프랭크는 역시 호구가 맞아요. 최고! 그렇지! 큐브 먹고 썩. 도망갈게요. 저 도망갈게요. 도망갈게요. 하이퍼차저도 다 찾고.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애들이 조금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무서운 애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오케이, 이렇지. 아, 잡아주고 그렇지. 오! <laughs> 나 큐브 많아가지고 지금 무서울 게 없다. 바로 꼼짝 못해. <laughs> 와, 큐브 9개 너무 좋고. 지금 뭐야, 저 에드거도 큐브가 많았던 것 같은데? 이거 약간 또 궁극기 채우면 에드거는 할만하거든요. 확실히 이거 버즈가 이거 궁극기 박으면 그때부터는 또 아주 또 강력한 모습을 자랑합니다. 자, 좋아. 궁극기 채우는 거 너무 좋지? 여기서 살짝 가주면서 짜라라라라 짜라라라 그렇지. <laughs> 친구야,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되지. 이거 브롤스타즈 하고 있는데 지금 말이야. 어? 여기 숨어 있는데? 뭔가 반짝반짝 했는데? 내가 잘못 착각했나? 아, 이거 근데 어디 갔어 이거? 잠자고 있는 친구 바로 잡아줬고 바로 그냥 꼼짝 못해. 저 어디가? <laughs> 아니 친구야, 뭐야 이거? 아니, 아주 멋진데? <laughs> 아주 구경 잘하고 있었습니다. 친구야, 이거 좀 볼래? 공격 좀 볼래? 와, 이거 진짜 멋있지? 와, 이거 공격 봐봐. 하이퍼차지 채울 준비. 얘도 하이퍼차지 채우나 본데? 나도 하이퍼차지 채우는 중. 바로 공격해! <laughs> 보자 보자 어디 보자. 일단은 궁을 좀 채워야 되니까요. 여기서 살짝 여기요. 그렇지. 오, 다행이고. 핫도그 챙겨 먹고. 쟤 뭐야? <laughs> 어? 여기. 아이, 큐브 먹고 도망가요. <laughs> 다행이다. 여기! 그렇지. 꼼짝 못해 너는. <laughs> 잠깐만. 이거 큐브 먹고 핫도그 먹고. 아, 저기로 넘어가고 싶은데? 못 넘어가나 저기? 아, 저기 가고 싶은데 저기. 좀 가고 싶은데 못 가나? 안녕. 뭐야 이거. 바로 그냥 고! <laughs> 아주 넘나드는 솜씨가 아주 예술이었습니다. 아, 진짜 이거 버즈가 궁극기가 있어가지고 날아다닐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단 말이지. 여기 없니? 저거 아무도 없어? 여긴 없어요. 반짝반짝 거립니다. 이거 공 차요. 여기서 다시 한번 점프. 저거 없나? 저거 없어? 이거 약간 궁극기 좀 채워가지고 넘어가고 싶긴 한데. 뭐야 얘? 그렇지! 브레스! 그렇지! 바로 그냥 펜리르 브레스 박아줘 버렸고요. 저기 핫도그죠? 이거 음료수 아니면은, 핫도그 나오고 음료수가 아니면 그냥 굳이 먹으러 갈 필요는 없어. 내가 여기 센터만 잡으면 돼. 하이퍼차지도 있다. 넘어와라. 어디 있냐 너네? 어디 있어? 하이퍼차지! 바로 공격! <laughs> 원숭이 뭐야? 원숭이 뭐야? <laughs> 보자. 야, 뭐야. 잠깐만. 이거 잠깐 집중 좀 하겠습니다. 그렇지? 4개 시작하는 거 너무 좋고. 그렇지? 그렇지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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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아, 좀 죽어. 어우, 휴. 와, 집중한 덕분에 큐브 10개까지 확보했죠. 와, 조금 위기였어요. 왜냐면은 이게 약간 그 뭐죠? 빨리 큐브를 먹을 것이냐 말 것이냐 이 판단하는 문제였는데 그래도 잘 판단해줬어요. 잠깐만. 근데 이거 가운데로 가면 어떻게 되지? 어떻게 돼? 아, 이거 뭐야 이거? 쟤 뭐야? <laughs> 쟤는 저기 독구름에 죽었네. 다시. 얘들아, 공기 좀 채워주라. 공기 좀 채워줘. 써져 있고. 야, 공기 좀 채워줘. 야, 공기 좀 채워줘. 공기 좀. 아, 야, 공기 좀 채워줘. 공기 좀. 공기 좀 채워줘. 그지? 다행이다. 와, 다행이다. 바로 그냥 궁극기 꼼짝 못해. 그렇지. 오. <laughs> 너무 좋았고, 너무 좋았고. 다행이다. 와, 저 화이트 마스크 저 자식이 진짜. 너는 독구름으로 갈지어다. 안녕. <laughs> 넌 독구름에도 갈지어다. 어? 오면 박아. 안 돼! 나 왜 일로 들어갔어? 아! <laughs>